안녕하세요. 야루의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연초 풍습 중에 하나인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일 사이에 먹는 일본의 신년 음식 오세츠 요리 또 조니, 오세츠 요리와 조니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은 예, 또 신년에는 떡국을 먹죠. 아예 근데 일본에서는 오세츠 요리랑 조니를 먹습니다. 이 떡국 같은 경우에는 또 일반 가정에서 누구든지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음식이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이 조니 같은 경우도 일반 가정에서 얼마든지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요리입니다. 하지만 이 오세츠 요리 같은 경우에는 일반 가정에서 만들어 먹기가 힘듭니다. 아이, 하나하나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아, 오세츠 요리랑 조니는 정월의 어떤 기본 요리이고, 오세츠 요리 또 조니와 쇼가츠노 테이방 요리대 테이방 요리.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져 있는 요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기본 요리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어느 쪽이든지 신년신에게 감사를 하고 도치라모 토시가미사마니 간샤시 어, 그러니까 신년의 풍작과 간의 안전을 기원하는 숨은 의미가 있습니다. 신냉노 호사쿠야 하나의 안쟁오 네가오 이미아이가 아리마스. 그러니까는 이런 오세치 요리랑 조니를 먹을 때는 어떤 올 한 해 모든 일이 잘 이렇게 풍요롭게 되었으면 한다. 아니면 카나이 안, 그러니까 가정 내의 안전을 기원하는 의미가 있다 이거죠. 오세츠 요리는 찬압에 채워진 재수가 좋은 요리이고, 자, 이거 재밌죠? 오세츠 요리와 주바쿠니 찌메라레타 엔기노 요이 요리데, 우리가 여기서는요, 엔기가 요이해주면은 또 재수가 있다. 엔기가 와르이해주면 재수가 나쁘다. 여기서의 노는 가의 용법입니다. 엔기노 요이, 엔기가 이 상관없습니다. 어, 조니는 신년신에게 공양을 한 떡을 조니와 토시가미 사마니 오 도나에 시다 묻지요.
그러니까는 뭐 신년 시인에게 뭐 제사를 지낼 때 바치는 떡이죠. 아, 이 떡을 神のご神の力としていただく 신의 힘으로서 받아들이고 또 いただく 먹는 汁物です 국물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제사 음식을 이렇게 먹지 않습니까? 이 제사 음식을 먹으면 뭐 좋다라고 해서 제사 지내고 함께 나누어 먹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 오세쯔 요리는 이 찬합에 여러 가지 음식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쿠로마메, 검은콩, 아와비, 전복, 에비, 새우, 부리, 방어, 코보, 우엉, 아, 카마보코, 어묵, 카즈노코, 청어알, 코하쿠 나마스, 홍백 생선회 등의 縁起がいいもので作られる. 그러니까 재수가 좋은 것으로 먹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어떤 음식에도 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쿠로마메 같은 경우에는 건강과 근면을 상징을 합니다. 그리고 아와비나 에비 같은 경우에는 장수를 의미를 하고요. 각각의 건강과 장수, 여러 가지 재수가 좋은 또 음식을 이 찬합에 놓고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서 먹는다 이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 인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아주 천차만별인데요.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일 인분에 이진인마에 삼만 원에서 십육만 원 정도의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급 오세쯔 같은 경우에는 일 인분에 삼십만 원에서 뭐 백만 원짜리도 이렇게 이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세쯔 요리는 뭐 평균적으로 가격이 얼마다 이렇게 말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조니 같은 경우는 일반 가정에서도 얼마든지 만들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鶏肉 닭고기 ろくじゅうグラム 육십 그램에다가 切り餅好きな回, 그러니까 이제 썰은 떡하고 좋아하는 조개류를 適量 정량을 놓고, 그다음 다시 아, 노, 다시 받고 이치부쿠로 해주면은 다시팩 한 팩. 아예 오사케는 술은 오자시 예, 히토츠, 그러니까 큰 국자 한, 하나 넣으면 되고, 쇼유, 간장은 오자시 또 니분노 이치, 큰 국자 반 정도 넣고, 시오는 코자시, 작은 국자로 니분노 이치, 이분의 일을 넣어서 이렇게 조니를 만들어 먹는데요. 조니 같은 경우에는 네, 또 경상도식으로 이야기하면 탕국에 해당합니다. 이게 탕국은 또 조금 색깔이 좀 거무튀튀하죠. 좀 검은색인데 일본의 조니 같은 경우에는 색이 맑습니다. 맑은 탕국에 가깝다. 맛은 조금 다르긴 한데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조니에 관련된 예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おせち料理と雑煮は正月の定番料理で、どちらも年神様に感謝し、新年の豊作や家内安全を願う意味合いがあります。おせち料理は重箱に詰められた縁起の良い料理で、雑煮は年神様にお供えした餅を神の力としていただく汁物です。
일본 사람하고 어떤 음식을 먹더라도 그 음식에는 이미아이가 있을 수 있다 이겁니다. 이런 것을 알고 일본 사람하고 찌끼아이를 하면은 여러 면에서 좀 더 이해의 폭이 넓어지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